안녕하세요. 효도폰이라 하면 음성통화, 문자, 카톡 등 가벼운 기능만 이용하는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 장만해드리는 저렴한 스마트폰을 효도폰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부모님들도 너무 싼 스마트폰이 아닌 사진 촬영 성능이 좋고 유튜브나 영상을 볼 때도 편한 어느 정도는 성능이 좋은 스마트폰을 이용하시길 원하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효도폰으로 가성비가 높은 모델들을 알아보면서 구매 조건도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효도폰으로 가성비가 높은 모델은 갤럭시 A 시리즈가 대표적일 것 같습니다. 갤럭시 A 시리즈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가격만 싼 스마트폰이라는 이미지가 강했는데 이젠 성능도 플래그십 모델 못지않게 좋아져 가성비까지 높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갤럭시 A 시리즈는 여러가지 모델들이 있지만 갤럭시 에이 삼십이, 갤럭시 에이 사십이, 갤럭시 에이 오십이, 갤럭시 에이 칠십이 모델을 효도폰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갤럭시 A 시리즈는 숫자가 높을수록 더욱 좋은 기능을 가지고 출시를 하기 때문에 가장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건 갤럭시 에이 칠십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갤럭시 에이 삼십이, 에이 사십이, 에이 오십이 모델이 스펙이 좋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 모델들 모두 쿼드 카메라에 라이브 포커스 기능을 갖췄고 대용량 배터리, 대화면, 삼성페이, 고속 충전 등 스펙을 가지고 있어 효도폰뿐만 아니라 학생폰, 가성비폰을 원하시는 분들 모두 이용을 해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 A 시리즈 모델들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 갤럭시 노트 이십 등 프리미엄급 모델과는 다르게 출고가 가격이 비교적 낮습니다. 대략적으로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효도폰 조건을 살펴보면 공구 카페 가심비몰 기준으로 갤럭시 에이 삼십일, 에이 삼십이, 에이 사십이 모두 최저 영 원 공짜폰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갤럭시 에이 오십이, 갤럭시 에이 칠십이 모델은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고 선택 약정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는 조건으로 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게끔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만약 가성비를 더욱 높게 생각을 하신다면 갤럭시 에이 삼십이, 갤럭시 에이 사십이, 갤럭시 에이 삼십일 등 모델을 추천드리고 싶고 조금 더 높은 성능을 가진 그렇지만 가격은 프리미엄급 모델보다 저렴한 모델을 찾으신다면 갤럭시 에이 오십이, 갤럭시 에이 칠십이 모델을 효도폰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효도폰 조건에 대해 자세한 부분이 궁금하시다면 가심비몰을 살펴보시길 바라겠고 더불어 최신 모델인 아이폰 십이 미니, 갤럭시 에스 이십일, 엘지 윙, 갤럭시 Z 플립 등 모델도 최저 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